자, 오늘은 preserved flower랑 비누꽃을 이용한 꽃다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생화 가격이 워낙 좀 그 폭등하는 부분도 있고 등락이 좀 많아서 꽃 잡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요런 다양한 그 preserved 제품을 이용해서 하시면 단가를 좀 절약하면서도 예쁜 꽃다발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런 preserved 수국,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드로 작게 만들어 놓은 와이어링 해놓은 수국들이 있고, 그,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장미라든지 백일홍 이런 것들도 preserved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여기 이런 다양한 소재류의 preserved들을 준비해서 넣어주시면 훨씬, 어, 단조롭지 않고 예쁜, 어, 꽃다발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형태의 그다음에 스켈레톤 립도 여기 같이 넣고요. 라그라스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같이 넣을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비누꽃은 정말, 어, 가성비도 좋고 요즘에 퀄리티가 워낙 잘 나와서 같이 사용했을 때 훨씬 꽃다발을 크게 보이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색깔이나 디자인도 다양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선은 이렇게 와이어링을 다 해서 길이를 좀 줄기를 만들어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미리 다 준비를 해놨고 꽃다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큰 수국을 기본 베이스로 하고 이 사이사이에 꽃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안쪽에 하나씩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요즘 꽃값이 워낙, 어, 비싸기도 하고요. 어, 코로나가 발생한 이후로 꽃값이 너무 폭등하거나 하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 판매를 못할 정도까지도 좀, 어, 폭등하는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, 어, 이런 preserved나 비누를 활용하는 제품을 만들어서 하시면 훨씬 좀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, 어, 판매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코로나로 인해서, 어, 우리 꽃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노동을 많이 필요로 하는 산업인데 외국인 노동자들이 이제 들어와서, 어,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, 어, 일, 노동력이, 어, 공급이 되지 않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큰 문제인 것 같아요.
그래서 최근에, 어, 약간 도소매 분리에 대해서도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, 어, 여러 가지 서로의 좀 의견들이 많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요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. 중간에 이런 소재류도 같이 넣어줄게요. 사이사이에 이런 소재류들 같이 넣어줄게요. 기본 수국이 베이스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사이사이를 이제 나중에는 형태, 라운드 형태가 됐는지 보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라그라스 같은 경우는 조금 여러 개 같이 높낮이 달리해서 넣어주시는 게 따로따로 넣으시는 것보다 훨씬 깔끔할 것 같아요.
Preserved도 다양한 국가에서 수입이 되기 때문에 뭐 중국산도 있고 콜롬비아산, 뭐 일본산 다양한 재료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가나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하시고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조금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수국을 조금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와이어로 이렇게 해도 약간씩 움직이는 아이들이 좀 있기 때문에 요 밑에 이런 망사 포장지를 가지고 밑에 부분을 조금 받쳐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구겨서 구김을 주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면 요 포장지들이 아래쪽에 받쳐주면서도 여기 형태를 잡아주게 됩니다. 그리고 지철사로 단단히 묶을게요. 자, 지철사로 단단히 묶어주고 그 다음에 라운드 형태가 될 수 있게끔 하고 다시 한번 철사로 묶어줄게요. 단단히 묶어야지 와이어가, 포장지가 풀리지 않겠죠. 꽃다발 같은 경우에는 카페에, 어, 손님들 포토용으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포장을 좀 단단하게 해서 꽃이, 어, 부서지는 것을 좀 방지할 목적으로 한 번 더 싸도록 할게요. 이렇게 큰 걸로 원형으로 하나를 다 쌀 때도 여기 공간이 너무 좁게 꽃들을 이렇게 누르지 않도록 풍성하게 잡아주시는 부분이 필요합니다.
됐어. 음.
단단히 묶어서 풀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리본을 묶어주세요.
이렇게 포장하시면 프리저브드 꽃다발이 완성됩니다.